안녕하세요. 대화기술실 대화모델팀 남상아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생성형 AI와 디지털 휴먼이라는 큰 주제 중에 AI companion, 사람 같은 대화 기술을 만들기 위해 저희가 어떤 연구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은 서로 관계를 맺고 교류를 하는 데 있어서 대화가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대화는 나를 표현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AI가 마치 사람처럼 인간관계의 한 축으로서 자리를 잡고 사람들과 여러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대화 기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사람들은 왜 AI와 대화를 해야 할까요? AI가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에서 좋은 경험을 주기 위해서는 왜 사람들이 굳이 챗봇과 대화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분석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다양한 의견과 시각이 있겠지만 저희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챗봇의 특징이란 일단 첫 번째로 익명성이 주는 이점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하지 못하는 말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챗봇은 적극적인 청취와 이해를 해줄 수가 있고 자기 표현과 공감 과정을 통해서 더 깊은 신뢰와 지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높은 편의성과 접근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잘 갖춘 챗봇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다면 사람들은 이 챗봇과 대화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보다 몰입감을 주는 대화 기술을 만들기 위한 연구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인간처럼 느끼고 생각하고 말하는 제어 가능한 대화 기술을 개발하고 챗봇의 성격에 따라서 사용자에 대한 공감을 제어하는 기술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마 많이 보셨을 예시일 텐데 나 오늘 기분이 안 좋아서 머리 염색했어 라는 상대방의 말을 듣고 왜 기분이 안 좋은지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색으로 염색했는지 궁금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처럼 그 사람의 특징이나 성격이 잘 드러나는 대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대화했던 기억, 그리고 정서적인 교감, 깊이 있는 지식, 그리고 페르소나 이런 요소들이 한데 잘 어우러져야 이런 표현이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용자를 대화에 몰입시키기 위해서는 챗봇이 생성하는 발화를 성격에 따라 그리고 감정에 따라 잘 제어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서로 알아가면서 기억을 공유하고 라포를 형성하는 기술, 그리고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을 상대방에게 구체적으로 잘 전달하는 그런 기술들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이 기술들을 현재 만들기 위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대화 모델은 거대 언어 모델로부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생성형 AI 중 하나인 거대 언어 모델은 대화 모델을 만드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이전에도 언어 모델은 많이 있었지만 이전까지는 하나의 task를 하나의 언어 모델로 연결시키는 그런 학습 방법을 많이 사용했다면, 이제는 거대 언어 모델이 등장하면서 여러 가지 task를 복합적으로 학습하는 instruction tuning 같은 방식이 도입됨에 따라서 연구의 폭이 훨씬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화 모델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이런 거대 언어 모델을 기반으로 대화 전략을 생성하는 모델이 있고, 이 전략을 받아서 동작하는 제어 가능한 대화 모델, 이 두 가지를 만들고 있고, 제어 가능한 대화 모델은 또다시 사용자와 했던 기억과 그리고 지식 저장소에서 대화 맥락에 맞는 내용을 적절히 가져와서 사용자에게 대화를 제공하는 그런 기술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대화를 제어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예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페르소나별로 차별화된 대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기술을 만들고 있는데요. 여기서 페르소나라는 거는 다른 존재와 구분되게 만드는 겉으로 드러나는 태도나 성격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 캐릭터는 40대의 평범한 직장인이고 귀여운 초등학생 딸 쌍둥이를 두고 있다라는 캐릭터를 설정할 수가 있고, 또 다른 캐릭터로는 교포 출신의 한국어와 영어를 혼용해서 사용하며 다혈질의 UFC 격투기 매니아라는 캐릭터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르게 설정된 캐릭터에 따라서 사용자는 왼쪽에 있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경험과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캐릭터와 대화를 나누는 경험을 서로 다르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격적인 요소도 제어가 가능하도록 개발하고 있는데요. 먼저 감정적이고 친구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잘 공감하는 성격을 세팅을 한 다음에 실제로 우리가 대화를 진행을 해보면 오른쪽 화면에서는 현재 대화 시스템의 대화 전략을 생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떤 의도로 대화를 할지, 어떤 주제로 대화를 이끌어 나갈지, 그리고 현재 시스템이 어떤 감정 상태를 가지고 이 사람을 대할지 같은 것들을 먼저 대화 전략 생성 모델이 결정을 하고, 그 결정된 내용을 제어 가능한 대화 모델이 이어받아서 적절한 응답을 생성해 사용자와 대화를 나누는 방식입니다. 예시에서는 사용자가 좀 짜증나는 일이 있어서 공감을 유도하고 시스템은 그때 같이 화를 내며 공감을 해준 다음에 뒤로 가서는 맛있는 걸 먹자고 하면서 시스템의 감정 상태도 같이 많이 누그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화 모델은 모든 설정을 다 하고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사용자와 대화를 나누면서 그 사람과의 라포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서로 같이 얘기했던 그런 대화 내용을 잘 기억해두고 그 사람의 상태 변화를 잘 알아차릴 수 있을 때 더 깊은 라포 형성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서로 알아가는 대화 기술은 사용자와의 대화 내용을 잘 기억하고 나중에 다시 사용자와 대화를 할 때 이전 대화 내용의 기억을 잘 참고해서 적절한 발화를 생성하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시를 보시면 킹크랩을 먹으러 떠난다고 했을 때 그냥 단순하게 맛있게 먹고 와라던가 아니면 어디로 가냐 라는 반응이 아니라 이전에 했던 대화 기록을 잘 가지고 있다가 현재 맥락에 맞는 정보를 적재적소에 잘 끄집어 와서 러시아에 가냐 라는 식의 추론을 더해서 더 재미있는 발화를 생성할 수 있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하면서 단순히 상대방이 하는 말만 기억하고 자기 자신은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지 못한다면 사용자와 깊은 유대를 형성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대화 모델이 자신이 잘 알고 있는 도메인에 대해서 풍부하게 정보를 잘 활용해서 대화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여기서는 물론 이미 언어 모델이 가지고 있는 지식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위키나 뉴스 같은 곳에서 지식을 잘 가져와서 맥락에 맞게 잘 전달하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잘 개발된다면 단순한 chit-chat보다는 더 사람다운 대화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들이 사람처럼 대화하기 위해 충분한 기술들은 당연히 아닐 거고요. 대화 기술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기술은 사용자와의 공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서로 공감을 구성하는 과정에서 이 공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은유적인 의미 전달에 대한 이해를 하고 이걸 어떻게 대응할지 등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문학적인 요소가 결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감에 대한 연구가 잘 진행이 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사람다운 챗봇이 만들어질 거라 기대합니다.